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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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오늘 예레미야 38장 1절에서 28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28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날까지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예, 감옥들에 머물렀더라. 나에 대한 사람들의 비방 공격으로 내가 상처를 심하게 입는다면 아직도 주님의 십자가에서 저주받아 죽으신 모습이 나 자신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불신앙의 상태에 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이 있네요. 예. 사람들의 비방과 공격으로 내가 상처를 심하게 입는다면, 예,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온전히 항복하고 자기 모습을 아름답게 꾸미고 싶다는 마음을 포기하는 것이죠. 십자가에 저주받고 수치스러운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물론 부활도 있지만 거기에 진정한 안식이 있고 거기에 진정한 십자가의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상처받기 쉬운 그 인간들, 우리 모두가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이에요. 따귀 맞는 영혼이라는 책이 있어요. 따귀 맞은 영혼. 책이 있습니다. 독일의 여성 심리학자이자 심리치료자인 베르벨 베르데츠카가 쓴 책인데, 예, 게슈탈트 심리학을 기초로 한 치료 방법을 소개하고 있어요. 예, 게슈탈트 심리학이라는, 예, 게슈탈트, 예, 심리학. 이 책은 우리가 일상에서 모두가 다 쉽게 체험하는 마음의 상처를 입는 것을, 예, 다룹니다. 예, 저자는 해결되지 않은 과거의 욕구나 상처받은 경험을 찾아내서 해소시킴으로써 그 상처를 극복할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상대방이 무심코 던진 말 속에서, 예, 우리는 상처를 입게 되고 또 의도적인 비난이나 따돌림 그리고 무의식적인 무시를 당하거나 하여간 의도적이건, 예, 비의도적이건 의식적이건 무의식적이건, 예, 수시로 우리의 마음이 크고 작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근데 상처를 입는다는 것은 자기 자존감이 건드려졌다는 거죠. 나의 자존감, 다시 말해 내가 존중히 여김을 받기 원하는데, 예, 무시당하고 따돌림당하고 비난을 당할 때 자존감이 건드려지면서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따귀를 맞은 것이므로 쓴 비유적인 표현, 따귀 맞은 영혼입니다. 아주 적절한 표현이죠. 모욕적이고 굴욕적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책의 근본적 방향이 상처를 주는 사람보다 상처를 받는 사람에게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 또 모든 일이 나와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자꾸 상처를 입고 아니면 나르시즘적인 자기애가 상대방에 의해 충족되지 않을 때 상처를 입는다 하면서 결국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상처를 입는다는 것은 그것은 배우자도 될 수 있고 그 자식과 부모지간의 그런 그 사이에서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친구도 될 수 있고 회사 동료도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그저 보고 지나치는 어떤 사람일 수도 있죠. 상처라는 게 보통 가까운 사람들에게 많이 입게 됩니다. 더 많이 믿었기 때문에, 의지했기 때문에 거기서 받는 상처는 더 크죠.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상처를 입는 것은 없어요. 물론 우리가 이런 인문학적인 접근법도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일반 은총의 영역으로 필요한 것이죠. 근데 우리는 상처에 대해서 성경적인 접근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예레미야 38절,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그 치시는 뺨을 순순히 맞아라고 말하죠. 이라면 나라의 멸망을 자꾸 예언을 합니다. 죽을 때까지 결사항전하는 것이 애국인데 예레미야 이런 태도는 얼핏 보면 매국노 같이 보이죠. 근데 영적으로 해석하자면 하나님이 치시는 매를 순순히 받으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따귀를 치시면 그것을 순순히 맞아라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남유다의 패망을 작정하셨고 또 회개도 그럴 기회가 이미 다 지나갔어요. 기회 있을 때 했었어야 하는데 이제는 차라리 항복하는 것이 피해를 줄일 가장 실리적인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드기야는 뺨 맞기를 두려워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항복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19절이죠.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이미 바벨론에게 앞서 항복한 유다인들이 있었어요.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시드기야가 항복하면 이제 왕의 지위를 잃게 되는 것. 그러면 같은 유대인들이 자기를 조롱하고 해코지할까봐 두렵다는 걱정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20절에 보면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야훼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야훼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18절부터 다시 봅니다. 내가 만일 나가 바벨론의 왕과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겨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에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네가 왕에게 아뢰은 바 야훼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시드기야의 마음에는 회복을 하든 안 하든 여전히 왕관을 쓴 왕의 모습이 있어요. 또한 자기가 항복해서 바벨론 사람들이나 바벨론의 유다인들이 자기를 굴욕적으로 대할 때 그대 유대인들의 마음속에 있던 자기 이미지가 망가진다는 것이 두려웠을 거예요. 이게 마음의 상처가 된다는 거죠. 그걸 그는 염려하고 넘어서지를 못합니다. 시드기야는 지금 따귀 맞는 것을 염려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면 38장 2절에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이 칼에 찔려 죽든 굶어 죽든 전염병에 걸려 죽든지 결국 틀림없이 죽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너무하지 않습니까? 너무 무자비하고 자비가 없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늘날 우리 눈에 비춰지죠. 아니죠. 원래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의 모습은 그런 모습입니다. 완전히 멸망당하고 죽어서 진멸되어야 마땅한 그런 모습이다. 또한 이것은 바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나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그 모습 맞죠? 비참하고 흉측하고 수치스러운 모습. 그래서 받아들이기 어려운 모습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셔서 살고 있어요. 우리가 원래 당해야 마땅하고 받아들여야 마땅한 우리의 적나라한 모습은 그런 비참한 모습이라는 것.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인데 딱이 맞는 일로 인해 마음의 상처가 생기는 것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 상태가 영적으로 충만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된다. 그러면 성숙한 신앙인은 마음의 상처를 전혀 받지 않을까? 그렇죠. 상처는 다 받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숙한 신앙인은 마음의 따귀를 맞을 때 대처를 잘한다는 게 다르죠. 자세히 살펴보면 여성들이 왜 그렇게 그 자신의 본 얼굴을 두려워할까? 화장 안 한 얼굴이죠. 여자 연예인들은 화장하지 않은 자기 얼굴이 카메라에 잡히는 것을 두려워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난리를 치죠. 연예인뿐만 아니라 보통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련회 같은 데 가보면 바쁜 와중에 여집사님들은 화장하느라고 분주하다 그렇죠. 그 이유는 자기 이미지가 있는데 사람들이 자신이 화장 안 한 얼굴을 보고 그 이미지가 다 망가질까봐 마음의 두려움이 온다라는 것이죠. 자기 마음이 뺨을 맞게 될까봐 미리 야단 법석을 떤다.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자기 이미지가 무너져 내릴까봐 몹시 두려워합니다. 요즘 인터넷 사회로 인해서 나의 추악한 모습이 만천하에 드러날 수가 있어요. 그때 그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내 이미지가 무너져 내릴 때 그 아픔은 말로 다 알 수가 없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중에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다른 사람 눈에 보이는 내 이미지를 어떻게 아름답게 가꾸느냐 하는 것에 다 들어가고 있는 거죠. 방어 기제가 발동해서 그 사람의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사람들이 쉽게 남에게 상처를 받지 않은 방법, 그 말을 무시해버리면 된다. 그 사람에게 딱이 맞지 않으려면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무시하면 됩니다. 내까짓 게 나를 그렇게 생각한다고 내가 눈 하나 끔짝할 것 같아? 예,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 반대의 경우 상대의 말을 철석같이 받아들입니다. 따귀맞은 영혼이란 책에는 그 반대 성향을 내사라고 합니다. 예, 따귀 맞은 그 성향, 그 반대 책 성향을 내사. 타인의 확신을 자기 것으로 고스란히 받아들이는 것. 예, 그러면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고 그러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죠. 예레미야는 하나님 너희를 보고 있는 너희들의 모습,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너희들의 이미지를 남유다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항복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벨론이 공격하는 것은 하나님의 바벨론을 통해 공격하는 것임을 전하고 있는 거죠. 근데 시드기야 왕과 신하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본다는 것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방어기제가 발동해서 예레미야 예언을 무시하는 거죠. 그리고 예레미야를 진흙구덩이 속으로 빠뜨립니다. 방어기제가 발동하죠. 예레미야는 구원의 길을 어떻게 제시합니까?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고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 있는 이미지를 항복하고 받아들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만 너희의 모습, 너희가 스스로 아름답게 꾸미려고 애쓰는 것을 그만하라는 것이죠. 예. 너희는 이제 끝이 났다. 칼에 기근에 전염병에 죽고 불사름을 당해 죽어야 마땅할 정도로 추악하고 부패하고 쓸모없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항복하라. 하나님의 관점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남유다인들은 싫어하죠. 그 좋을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예레미야의 내용이 십자가 사건을 그대로 앞서서 모형적으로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바로 남유다인이고 시드기야 왕과 신하들이다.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위기에 처한 사람들이 오늘날 바로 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을 통해 남유다를 공격하셨을까? 즉 하나님께서 왜 나를 공격하실까? 공격당하도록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의 공의의 성품상 내가 이렇게 공격받아 마땅한 인간이라는 것을 예레미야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유다 백성들보다 나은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들이죠. 모두 다. 날마다 죄를 지어 마귀가 그 죄를 통해 나를 공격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기근과 칼과 전염병을 당해 죽는 것이 마땅한 처지입니다. 그런데 내 앞에 예수님이 와 계세요. 그리고 내게로 향한 저주를 다 예수님이 받으신 것이죠. 이제 나는 저주를 받지 않아요. 내가 향한 저주가 예수께로 다 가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저주받아 주님의 십자가에 철저하게 찢기고 찔려 물과 피를 흘리며 죽으신 그 모습이 나라는 것을 이제 항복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는 스스로 너무 멋진 모습만 기대하죠. 사업하면 멋진 사업가가 되려고 합니다. 결혼하면 멋진 남편, 멋진 아내가 되려고 하죠. 멋진 이웃, 멋진 교수가 되려고 하고 교사가 되어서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교사가 되려고 합니다. 그냥 목회하면 되고 그냥 교수하면 되는데 특별히 멋진 목사 되고 싶어하고 특별히 멋진 박사가 되고 싶어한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먼저 항복하라고 말씀하세요. 십자가에 달려 온갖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저주와 경멸을 다 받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니 이제 항복하고 받아들여라 라고 하시죠. 그렇게 아름답게 꾸미려고 애쓰지 말고 내 모습을 아름답게 유지하려고 얼굴에 떡칠을 하면서 화장하지 말고 자신의 원래 모습을 인정해라. 그래서 지질이 궁상 떨며 살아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멋지게 꾸미지 말라는 것, 가식 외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자신의 본 모습을 인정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살아라. 남이 나를 좋아하든 안 하든 인기가 있든 없든 그것은 중요하지가 않다. 원래 십자가에 달린 추하고 흉한 모습인데 예수님의 은혜와 공로로 이만큼 새 사람이 되어서 감사한 일이니 내가 예수님 같은 성인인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 상처, 뺨맞기, 비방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다시 주제로 돌아가면 주님이 십자가에서 온갖 저주를 받고 매달려 죽으신 모습이 바로 마땅히 받아야 할 나고 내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다.
부하 직원들 앞에서조차 인정하고 자식들 앞에서도 그 모습을 인정하고 항복하라는 것이죠. 더 이상 멋진 모습이 되려고 애쓰지 말자. 시드기야처럼 백성에게 그 비치는 자신의 모습이 망가질까봐 두려워서 항복 못하는 불신앙을 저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저주받아 죽으신 그 모습, 세상에서 가능한 모든 저주가 다 몰린 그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라는 것을 내 마음에 실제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마음으로 살아갈 때 누가 나의 마음의 상처를 입힐 수 있겠는가? 따귀 정도가 내게 상처가 되겠는가? 오늘 예레미야가 말합니다. 2절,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내가 전염병의 기근의 칼에 공격을 당해서 이 세상에 멸절됨 마땅한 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는 그 하나님의 생각의 이미지 앞에 항복하고 받아들일 때 구원은 임합니다. 나를 자꾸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내 인생의 비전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름다운 인생으로 꾸미려고 애쓰지 마십시다. 내 인생의 꿈을 갖고 멋진 인생, 실패가 없는 인생, 좌절이 없는 인생, 이런 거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이럴 때 이렇게 처참한 모든 저주가 다 퍼부어진 주님의 십자가의 모습이 내 모습이라고 인정할 때 역설적으로 거기에 구원이 있고 쉼이 있다라는 것. 이렇게 진정한 쉼과 안식이 주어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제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사는 일이 시작됩니다. 내가 이 땅에 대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자니, 자식 앞에서, 아내 앞에서, 성도들 앞에서 더 이상 나를 아름답게 꾸미려고 하지 않게 됩니다. 더 이상 나를 멋지게 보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가 뭔가 성취해서 이 세상에서 업적을 남길 사람으로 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미 끝이 났어요. 항복하고 그 모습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항복하고 인정할 때 내가 죽었으니까 나에게서 나오는 말과 행동들의 성령의 역사, 예수님의 역사, 하나님의 창조적인 열매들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그런 믿음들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십시다. 그것은 내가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면서 하시는 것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따귀 맞을 때 이렇게 대처한다고 합니다. 내가 맞은 따귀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가 아니면 저 사람 자체로부터 온 것인가. 만약 그것이 하나님께로 온 따귀고 하나님의 나를 그를 통해 치셨다고 생각하면 내가 회개하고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할 사안이고, 만약 그 사람이 자기 스스로 나에게 따귀를 때렸다고 할 경우에 공의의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므로 마음 편하게 있으면 된다는 것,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한다는 것. 그리고 나도 함부로 남의 따귀를 때리지 마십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명하실 때만 남의 따귀를 때립시다.
비판, 지적, 그래야 후환이 없어요. 그때는 후환을 하나님이 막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